다음 동작은 이 체안이, 체안이 자신을 끼워안았을 때입니다. 끼워안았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, 두 동작을 보겠습니다. 먼저 낭심치기입니다. 다음은 박치기를 해보겠습니다. 상당히 마찬가지 껴안는 상태에서, 자, 껴안고 있는 상태에서, 자, 이 물기도 하기 어렵고 낭심치기도 어렵다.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박치기, 자기, 이, 자기 팔을 꽉 껴안는 겁니다. 이렇게 팔을 쓸 수 없는 높게 껴안는 상, 상태입니다. 이런 상태에서는 자기 머리를 이용해서, 머리를 이용해서 상대방, 상대방 얼굴 향해 박치기를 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다음 또 껴안았을 때, 상대방을 이렇게 껴안았을 때 물어뜯기입니다. 물어뜯는 부위는 상대방, 자기, 자기 입 앞에 있는 상대방 귀라든가 이 상대방 목, 이 목, 목을 물어뜯으면 이 상대방이 사망할 수 있습니다. 이 귀라든가 목을 자기 입 앞에 있는 그 부위 상관없습니다. 어깨도 좋습니다. 자기 입 앞에 있는 그 부위를 깨물어서 상대방이 완전히, 완전히 항복하기 전까지, 승복하기 전까지는 계속 물뜯는 겁니다. 물뜯다가 놓으시면 오히려 더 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.